한국 거구나.
어, 한국 분이네.
언제 갖고 왔어요, 보리차?
어, 있으면 가, 그 필요하면 가가라.
어, 밑에 있어, 가져와.
어.
야, 보리차, 보리차까지 챙겨올 자신 있었단 말이야. 하는 챙겨온 걸로 봐서는 그 해외 그 경험 한 몇 년 한 사람 같아. 웬만하면 보리차 챙겨올 생각은 안 하는데.
그러면 화면이 크게 잡히니까.
비비고 비비고 딜러 비고 조금 되자.
와, 나도 한 개 넣어주라.
씨, 필요 없어. 씨.
나도 한 개 넣어주라.
뭐 하려고?
한 개 넣어주라.
보안 보안.
와, 상관없다.
비끼고 <laughs> 이래.
어, 원커트 お願いします.
야, 여기서 찍어야지 멋있겠는데? 여기서 이렇게.
아, 원커트 お願いします.
야, 여기서 찍어야지 멋있겠네, 여기서 이렇게.